때? 나는 옛날에 뭐 들었더라? 옛날 천둥 있을 때까지는 내가 그거 들었는데.
영광?
어?
전투의 영광?
열광.
어, 여, 열광, 어.
그거랑 착수호랑 천둥수호.
찬란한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이 자식, 야, 야스오한테 표식 걸어놓은 거 봐라.
응. 그래야 안 깝치지. 나서 위축돼서라도 안 들어올걸? 방금 거 맞췄으면 눈덩이가 돌아왔을 거야. 누굴까? 카사딘이라고? 눈덩이를 낭비했구만. 오, 왜 이렇게 커?
취.
와, 어, 이걸 들어준다고. 마지대. 오이, 오마에.
여신이냐, 쟤? 정복자면서 뭐, 뭐 하는 짓이야?
마지대. 쓱 피해주고.
아! 내, 내 더블유 점막에 막혔어.
탁. 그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음은 다리우스다. 돌진맨.
아!
야, 이 새끼 수망? 아닌가? 오히려 좋, 좋을 수도?
응?
응?
들어올 테냐?
왜 눈덩이를 낭비하냐?
그니까. 쌉 좋은데. 카사딘 뭐 템 살라고 온 거겠지? 다리가 풀 이 하고 육탄 돌진맨이 들어오면 <laughs> 육탄맨이 <laughs> 마무리한다.
진짜 끝나 그러면. 그러니까.
하지만 양의 안식처가 있기 때문에 걱정 마라. 나 먹을 필요 없는데. 어이, 어이, 야르노까? 야르노까?
야, 양의 안식처
이거거든. 내가 딱 네 걸치도록 그거 거기서 했거든 내가. 야, 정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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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화.
없어.
윽, 찍.
다리우스는
Never die.
미친놈. 아, 근데 르블랑 나, 너무 나만 노리는데 저 자식. 내가 그럼 죽어라도 봐줘야 되나? 헤이 헤이.
오야, 카사딘 미쳤다 지금. 야, 조심해. 냅둬, 냅둬, 냅둬. 즐기시게 냅둬.
뭐하니? 뭐하노? <laughs>
와, 야, 저 패시브 꽤 세다.
개쎄. 저거 만약 리안드리 가지? 미치거든? 온다, 온다.
야, 이거 진짜 다리가 전멸 이해갖고.
내가 보, 아까 그 딱 진짜 딱 걸치게. 어? 얼마나 이뻐, 그 모양이. 오기만 해, 카사딘. 오기만 해. 오케이. 잘 받고 있다. 흩어져야 해. 카사딘 들어온다. 카사딘 들어온다. 어, 스택이 되어라. 너도? 응? 야!
으아!
나 퍼뎀 딜러야.
씨, 다리우스만 보면 왜 이렇게 웃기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퍼뎀 딜러야.
야, 지- 리산 이러면 칼바람에서 꽤 입지가 좋아진 것 같은데?
뭐가?
저 리산 저 패시브면은 칼 칼바람에서 좀 좋을 것 같은데.
일단? 그런 셈이긴 하지. 아, 야, 카, 카사딘 저거 뇌절템 트리 가는데. 응? <clears throat>
오,
자, 골드를 내게.
뭐야?
아니 왜 우리가 먼저 밀리냐? 나 양이 한 식초 없는데? 어허, 이거면 좀 이렇게 사 스택 쌓았다. 어, 계속 가, 계속 가. 펑. 아, 나 궁, 에라이. 에요. 잘 딜해, 딜. 잘 박아. <laughs> 뭐 띄울 거 없니?
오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
응? 아, no, no, no. <clears throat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망도. <clears throat> 중국에선 문도 멍도라는데.
왜?
망도.
야, 뭐야, 이거 마인크래프트 했어, 갑자기, 포로가.
<laughs> 카사딘 삼 스택. 삼 스택째. <clears throat> 달달합니다.
어!
집중해, 집중. <clears throat> 템은 닌탑. 니 딜 많이 들어오냐?
솔직히 나 르블랑이 좀 무서워.
나도 좀 무섭긴 한데 그거는 나에게 맡겨. <clears throat> 여기
눈 뻥 짜릿한 냉기를 선사하마.
바로 얼리면 그
저 녀석들이,
아니 우리 망도.
저 녀석들, 저 녀석들이 참지 못하고 기다리는 걸 들어와, 기다려야 하나? 아, 들어오는 걸.
그래. 쟤네가 들어온 들어 쟤네가 들어오는 걸 잡아야 돼.
어.
멍청하게 들어오는 거. 야, 니 Q 너무 삭. 야, 아직 회오리 가지고 있고? 자, 난 할 거 다 했다. 야, 르블랑 원콤 조심해라. 음.
오야.
르블랑 때려. 르블랑. 에라이. 어?
오야, 이거.
우리 뭐 누구 놓고 시작했냐? 문도였나 리산이었나?
리산.
이 개새끼들 다 죽어야지. 응? 내래 살려두지 않갔어.
핫!
어? 살려두지 않갔어. 내래 퍼뎀 딜러야. 추가 공격 사거리 칠십오나 늘어났다고. 아니 진짜 오는 거야? 다리 형? 그거 맞는 거야? 아니 나 퍼뎀 딜러니까? 왜 깝쳐 형들? 나 개쎄 형들. 아,
이게 딸피욕인가?
육 스택제다.
어야. 잡아, 잡아, 잔나, 잔나, 잡아, 잡아. 그치. 여기 한 번. 내가 위에, 위에로 할게. 오케이, 잡았다. 오, 형들. 어? 형들.
야, 자식아.
형들, 퍼뎀들로 안 무서워? 나 이거 구인수 가줘야 돼, 형들? 아니, 다리 형, 아니, 진짜, 이거 너무, 어? 너무 오만한 거 아니야?
야, 다리우스 그렇게 괴롭히지 마.
아유, 깨야 돼, 무조건. 사실은 잡을 거야, 이 개새끼. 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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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개새끼!
사실은 깰 건데.
<laughs>